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HSK 5급 오늘 듣기 푸는 날 몇 분이나 오실지. 나 여러분들하고 많은 분들과 소통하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늦게 하는데 나 수업 7시간 했는데 6시간. 자, 낮에 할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많은 분들과 함께 하려고. 잠깐만 보자구. 시끄러. 老师好, 진주씨 안녕하세요. 출첵 출첵. 찐중이들 안녕. 1등입니다. 안녕하세요 태연씨. 그렇지 그렇지. 아, 네. 이게 몇 명이 뜨는지는 실시간으로 안 뜨는구나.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힘든 거 아니잖아요. 다시 한 번 말씀드릴게요. 저 퇴근할 수 있었는데 저 퇴근할 시간인데 일부러 늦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과 많이 하려고, 많은 분들과 함께 하려고. 이렇게 말을 못해. 경미씨 안녕하세요. 다리미씨. 네, 녹화로 보시는 분들은 제가 답글에다가 몇 분부터 수업 시작인지 써놓을 테니까 답글에 그 분초수 누르시면, 분초 누르시면 바로 거기부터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한 3, 4분간은 이렇게 인사를 해야 되겠죠? 승희씨 안녕하세요. 고쌤TV님 영광, 제가 영광이죠. 무슨 말씀을. 태연씨 안녕하세요. 31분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 힘든 거 아니잖아요. 부탁입니다. 큰 힘이 됩니다. 아따 그 더럽게 눌러달라고 하네. 그 무슨 밥 먹여줘요 좋아요가. 네, 밥 먹여줍니다. 부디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5급 문제 한 문제 풀 겁니다. 네. 승희님 안녕하세요. 유림씨 성함 불러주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진씨도, 딸기러버 연주씨, 진희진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20명 되면 바로 하려고 그랬는데 욕심이 생기네. 그래, 밤에 하는 거니까 50명은 돼야 되지 않을까요? 네. 일단 조회수가 나쁘지 않아요. 근데 방심하지 않겠습니다. 원래 첫 번째 이런 컨텐츠는 보통 좋더라고. 점점점 줄어들긴 하지만. 성중수는 근데 계속 늘더라고. 조회수가. 진짜 짱이야. 오늘 5급이라 해서 기대 중이에요. 네, 저보다 쌤을 더 좋아. 학교에서 중국어 가르치세요? 아이고, 강의를 어느 학교세요? 고등학교? 라방, 엘샤님. 영어를 못해가, 알리산가? 37명. 말이 좀 울려요? 어? 많이 울려요? 저장해서 올라가요, 딸기라버님. 잠깐, 어떤데?
괜찮은데? 어때요? 많이 울려요? 괜찮은데? 많이 울려요? 오케이. 안 울린대요. <laughs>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될까요? 43분. 아니요. 월요일 날은 기초, 수요일 날은 HSK 돌아가면서 4급, 5급. 지난주에 4급 했기 때문에 여기서 5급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시죠. 네, 인사하겠습니다. 웃음기를 싹 빼고 하는 수업이에요. 듣기 문제에 얼마나 좋은 회화편이 많은지 공유하고 싶어서 하게 된 컨텐츠입니다. 네, 듣기 저는 강의를 지금 하고 있고요. HSK. 맨 처음 이제 문제를 풀어본 다음에 제가 HSK 버전으로 강의를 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회화식으로 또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평촌고 졸업하셨습니까? 오. 자, 그럼 지금부터 43분, 오늘 수요일이에요. <laughs> 제가 5급 문제, 기출문제 단어만 바꿔서 준비해 왔습니다. 라이브입니다, 현재. 자, 5급 문제 이게 1파트고요. 1파트는 뭐냐면 남자 한 번, 여자 한 번, 그 다음 질문이에요. 대화가 짧죠. 네, 2파트는 남자, 여자, 남자, 여자 질문이고요. 일단 HSK를 푸는 요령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요령 일단 두 번째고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의 어휘량이 뒷받침돼야 됩니다. 본인이 5급 실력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지금 이 4개의 보기를 보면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해석이 다 되면 5급 수준을 뛰어넘는 거고요. 해석이 긴가민가면 5급이 될까 말까고요. <laughs> 전혀 안 되면 기초 월요일 라이브로 오셔야겠네. 그래요. 자, 보통 강의를 하면은요, A, B, C, D를 다 해석을 해드리고 강의를 하죠. 저는 싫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현재 본인의 위치를 정확히 느끼시라고 일단 그대로 시험 풀겠습니다. 그 다음 해석을 해드리고 다시 풀어보겠습니다. 자, 답 아시는 분들도 절대로 절대로 답 올리지 마세요. 채팅방에. 네, 잘난 척하는 걸로 간주하고 삐지겠습니다. 아, 세현씨, 흐스크 꿀잼. 자, 갑니다. 한 번씩 들려줍니다. 준비됐어요? 1, 준비됐으면 1 누르세요. 1 누르세요. 아, 흐려? 자, 이 정도는 어때? 괜찮아요? 잘 보여요? 오케이. 간다. 레디. 집중. 액션.
3。这家餐厅真不错，服务很周到。
是呀，我在点评网站浏览了许多家，这家的整体评价最高。
女的认为那家餐厅怎么样？
자, 답 말하지 마세요. 사실은 되게 쉬워요. A, B, C, D를 모두 알고 있다면 발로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어렵게 느껴지시면 A, B, C, D가 해석이 안 되는 겁니다. 인정하시죠? 오케이. 자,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까? 饭菜.饭菜. 뭐예요? 요리입니다. 요리는 그냥 한 글자로 菜 해도 되고요. 그냥 饭 해도 됩니다. 같은 말로 饭菜. 아, 你们家饭菜特别好吃 하면 니네 집 그 음식 되게 맛있더라. 자, 그 다음 많이 접하기 힘든 말, 实惠.
아이고, 实惠. 惠 아니죠? UI 사이에는 에 집어넣어서 발음해야죠. 实惠 아니고 实惠,实惠. 오케이. 实惠는 뭐냐? 잠깐만. 실용적이다. 실용적이다. 그럼 음식이 실용적이다? No. 그건 직역이죠. 너무 북한 말이야. 뭐예요? 가성비가 뛰어나다예요. 그러니까 가격은 싼데 양은 많아. 이럴 때 쓰는 말이에요. 饭菜实惠. 오케이. 좋아요. 괜찮아. 오케이. 커피님 잘 들리시죠? 饭菜实惠 하면은 뭐야? 음식이 되게 가성비가 뛰어나다. 이런 말입니다. 물론 가성비를 중국어로 性价比 이런 말이 있는데 우리는 먹을 때 어유 야, 이 음식 정말 이게 이 가격이라고? 야, 가성비 죽이네. 백종원 씨 맨날 뭐라 그래요? 이게 6,000원이에요? 야, 그러면 제가 장담하는데 대한민국 끝판왕이에요. 가성비 끝내주네 이러잖아요. 근데 중국은 먹다라고 말할 때 이쯤에서 웃어줘야 되지 않나? 아무도 그거 안 나오네. 안 비슷해요? 性价比很好란 말은 없어요. 중국어는 보통 性价比很高, 가성비가 똑같다, 높다 그래요. <laughs> 예, 이제 웃어주네. 아이고, 性价比很好. 진주 씨 잘 틀렸어요. 보통 그건 한국식이에요. 아시겠죠? 네, 性价比很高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음식에서는요, 性价比를 거의 안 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거의 안 쓴대요, 중국은. 그래서 饭菜实惠 이게 이 음식 되게 가성비가 뛰어나다. 되게 싸고 양이 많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어때요? HSK 수업이었으면 지금 이 A 문장만 가지고 이렇게 오래 끌 수 없습니다. 바빠 죽겠는데. 饭菜实惠 오늘 문장 괜찮죠? 饭菜实惠 좋다. 服务 종업원 뭐라 그래요? 服务员 그러잖아요. 服务. 자, 이게 服务만 하면 서비스예요. 服务很好.周到 아닙니다. OU는 周, 周, 아이고. 周到,周到. 이게 여러분 한자로 뭔지 알아요? 주도면밀하다 할 때 주도적이에요. 주도적이다? 서비스가 주도적이다? 아니에요. 그냥 서비스가 되게 좋다예요. 서비스가 모든 면에서 되게 철저하다. 철저하다의 느낌이 있어요. 철저히 외면하다 이럴 때 쓰이나요? 아유, 응용하지 마요. 무조건 좋은 뜻이에요. 服务周到 하면은 서비스가 되게 좋답니다. 服务周到,服务周到.这家餐厅的服务很周到 이렇게 말하면 아, 서비스 되게 좋다. 되게 철저하다. 모든 방면에서 이런 말입니다. 준비하다 뭐예요? 준비하다 1번 准备, 2번 <laughs> 准备. 안 웃기면 웃지 마. 괜히 했다. 准备. 와, 准备很周到 하면 준비가 되게 철저하게 잘 됐다 이런 말입니다. 어려운 말입니다. 당연히 服务周到 더 쉬운 말로 뭐예요? 服务很好, 服务不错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 다음 评价. 어허, 평가입니다. 评价, 평가가 不高.评价不高, 평가가 높지 않대요. 자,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릴 게 있어요. 그 다음 特别, 병음 안 써드리는 거는 쓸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알아서 검색하세요. 特别는 非常의 뜻이에요. 매우. 高档, 고급스럽다.
特别高档. 엄청나게 고급스럽다. 이런 뜻입니다. 자, 우리가 조금 더 답 말하지 마! 안 돼, 누구야? <laughs> 돼지공주! 오경선! 2번 아니야! <laughs> 네. 자, 饭菜实惠，服务周到，评价不高，特别高档 모두 많이 쓰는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음원 나오기 전에 항상 카테고리를 구분할 수 있는 습관을 좀 기르면 좋아요. 물론 A, B, C, D가 연관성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냥 멍하니 들을 수밖에 없는 문제가 대다수긴 한데요. 이 문제는 상당히 특이한 점이 있어요. 뭐냐? 다 뭐예요? C가 안 좋은 거고요. A, B, D가 좀 좋은 뉘앙스예요. 자, 이거는 상당한 뭔가 힌트가 될 수 있어요. 만약에 나오는 문장 중에서 아, 不好 나와. 그럼 정답 뭐야? 들으나 마나 C가 되겠죠. 반대로 아, 很好,非常好,不错 이런 게 들려. 그럼 일단 뭐가 답이 아니야? C가 답이 아닌 거죠. 그런 역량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 이거 HSK 그래 정모예요. 정모. 중국어 정모입니다. HSK 강사 버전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분위기에 따라서 좋고 나쁨을 선택하면 답을 좀 고를 수 있는 영역이 넓어집니다. 25%의 확률에서 하나를 제끼니까 33%로 올라가겠죠. 확률이. 자, 그럼 어떤 내용인지 다시 들어보세요. 사실은 이걸 모두 해석을 한 이상 틀리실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한 명도 없어요. 내 얼마 안 남은 턱을 걸게요. 네, 틀린 사람 없을걸. 간다.
3。
들어봐, 들어봐.
这家餐厅真不错，真不错，厅真不错，厅这家餐厅， 这家 餐 厅，这家餐厅真不错。
잠깐만. 아, 이거 무슨 말인지 몰라도 돼. 真不错는 모를 리가 없지. 5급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真不错. 뭐예요? 1번 안 추워, 不错. 2번 부추. 3번 되게 좋아. 뭐야? 뭐야? 진주씨처럼 웃어줘야지. 우리 주란이처럼. 그렇지. 뭐예요? 질문이 뭐였지? 나 까먹었어. 아, 매우 좋아. 매우 좋다잖아. 자, 정답 뭐 아니에요, 일단? 그렇죠. 不错를 듣자마자 바로 제끼는 센스를 보여줘야 돼. C 아닌 거죠. C 꺼져! 滚! 그렇죠. 정답은 A, B, D 중에 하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다시 들어봐요.
3。这家餐厅真不错，服务很周到。
뭐?
错，服务很周到，不错，服务很周到。
정답 시작. B. 근데 여러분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이렇게 B 하고 바로 넘어가 버리면 안 돼. 혹시나 모르니까 남자 말도 들어봐야 돼. 남자가 만약에 不是 이런 다음에 뭐 饭菜实惠 이럴 수도 있어요. 끝까지 듣고 체크하셔야 됩니다. 오늘 정답은 B가 맞는데 혹시나 다른 말이 들릴 수 있으니까.
是呀，
아, 끝. 是啊. 그러게. 동의한 거죠. 그러면 들을 필요 없어요, 이제.
我在点评网站浏览了许多家。
그러니까 HSK 특징이 쓸데없는 말이 괜히 어렵게 말해서 괜히 난이도를 높이죠. 쓸데없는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몰라도 돼. 근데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게 할 겁니다. 우리 멤버들. 이쯤에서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으면 진행하지 않겠습니다. 눌러줘요. 불쌍하잖아. 몇 명인지 보고 해야지.
응? 몇 명인가? 몇 분이 좋아요를 눌렀나 보자. 50명이네? 84명이 보고 계신데 50개를 누르셨네? 내가 좋아요 눌렀으니까 49명이 누른 거네? 그럼 제 말을 안 들으신 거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laughs> 농담이에요. 아니에요. 안 눌러줘도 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소영씨 고마워요. 네. 已经点赞了. 감사합니다. 네. 눌러주자. 그래. 자, 이번에는요. 회화 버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험반에선 할 수 없는 강의입니다. 왜? 시험반은 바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넘어갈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좋은 문장 많습니다. 가시죠.
3。这家餐厅，这家餐厅，这家餐厅。
중국은 음식점을 뜻하는 말이 많아요. 왜 이렇게 많아라고 억울해하지 마세요. 우리도 음식점, 식당, 밥집 되게 많잖아요. 餐厅,饭馆,饭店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다 같은 말이에요.
这家餐厅，这家餐厅，这家餐厅。
家는 집이 아니에요. 뭐죠? 기업의 양사, 뭔가 수익을 내는 건물들의 양사. 这家餐厅, 이 회사 시작. 这家公司, 이 커피숍 시작. 这家咖啡厅 이렇게. 이 서점, 这家书店 이렇게 말이죠. 당연히 家 대신에 뭘 써도 돼요? 제일 만만한 거. 这个书店, 这个餐厅 이렇게. 만만하면 거지 뭐.
3。这家餐厅真不错，厅真不错。
그러니까 不错는 매우 좋단데요. 이 不错 앞에 很非常 다 쓸 수 있어요. 很不错,真不错,非常不错.
服务很周到，不错，服务很周到。
서비스가 되게 철저해, 되게 잘 돼 있어 이렇게 뜻입니다. 그냥 服务很好,服务很不错 같은 말이죠.
是呀，是呀。
是啊, 그러게.
我在点评网站。
와!
是呀，我在点评网站，在点评网站，在点评网站。
한때 네이버도 이것 때문에 골머리를 앓아서 실제로 지금 없어졌죠. 点评. 서연이는 알지? 点评. 뭐야? 평점, 리뷰. 그렇죠. 리뷰, 리뷰.
在点评网站，在点评网站，在点评网站。
站이 뭐죠? Station, 网, 네트워크, 사이트 중국어로 网站。
是呀，我在点评网站，在点评网站，在点评网 站，在点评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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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站，在点评网，我在点评网。
리뷰 사이트, 리뷰 사이트, 리뷰 사이트, 리뷰 사이트, 리뷰 사이트.
是呀，我在点评网站浏览了网站浏览了许多家。
괜히 어렵게 말하네.
评网站浏览了许多家。
자, 浏览了 같은 말로 그냥 看了예요. 근데 浏览은 이런 뜻이 있어요. 훑어보다, 浏览了. 오케이, 浏览了许多家.许多家는 여러분 같은 말로 很多입니다. 이 许多 같은 말로 很多라고 쓰시면 되는데 제가 한자를 안 써줘야 되는데, 자, 그렇다 그래서 이 许를 또 남발하지 마세요. 그럼 뭐 很好,许好 이건 좀 아닌 것 같고요. 이 许多를 그냥 한 단어로 외우시고요. 같은 말로 很多로 쓰시면 좋고요. 매우 많은 사람 시작, 许多人,很多人 이렇게 하면 좀 더 있어 보이겠죠. 무서웠대요.
服务很周到。
是呀，我在点评网站，在点评网站，在点评网 站，在点评网站。
리뷰 사이트, 리뷰 사이트. 오늘 꿈에 나와라.
是呀，我在点评网站浏览了许多家，这家的整体
浏览了许多家。자, 무슨 뜻이에요? 그럼 나 리뷰 사이트에서 매우 많은 집들을 대강 훑어봤는데 집이 아니죠. 여기서는 许多家餐厅 빠진 거죠. 가게를 좀 둘러봤는데 집이 아니고 가게를 뜻하는 거죠. 매우 많은 가게를 둘러봤어. 리뷰 사이트에서.
评价的整体评价的浏览了许多家，这家的整体评价的整体评价的整体评价的整体评价
한자 검색해보세요. 못 찾겠으면 댓글 다세요. 안 써줄래요.
这家的整体评价
整体评价 하면은 뭔가 전체적인 평가가
家，这家的整体评价最高。
最高 뭐야? 제일 높다. 最好 해도 괜찮겠죠? 이 집의 전체적인 평가가 제일 높아. 쓸데없는 말이죠. 문제로 치부하면은 이 문제를 빗대어서 봤을 때는 전혀 쓸데없는 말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我在点评网站浏览了许多家，这家的整体评价的整体评价的整 体评价的整体评 价最高。
전체 평가, 전체적인 평가, 전체적인 평가.
女的认为，女的认为，女的认为。
자, 요거는 좀 써드릴까요? 认为,认为. 자, 认为 무슨 뜻이죠? 1번 한혜진이 걷는 길, 런웨이. 2번 觉得, 시작, 觉得 같은 말이죠. 누구누구 생각에는 我觉得他很好,我认为他很好. 좀 더 觉得의 어려운 버전입니다. 그죠? 오케이.
女的认为，
女的는 여자의가 아니고 女的가 여자입니다.
女的认为，那家餐厅怎么样？
여자 생각에는 怎么样?怎么样이 뭐예요? 1번 어린 양, 2번 순한 양, 3번 손대, 4번 어때? 시작. 어때? 怎么样은요 완료도 돼요. 어때 써도 됩니다. 제발 부탁인데 了 쓰지 마세요. 怎么样了? 이건 뭔지 알아요? 어떻게 됐어? 상태 변화입니다. 괜찮았나요? 이거 몰랐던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헐! 이렇게. 女的认为那家餐厅怎么样? 이거는 사실 뜻이 두 개예요. 여자 생각에는 저 음식점이 어땠어? 어때? 다 됩니다. 그죠? 오케이. 정답은 B. 여유 있게 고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약 15분 동안 수업하면서 뭐를 알았어요? 餐厅不错，真不错，服务周到，点评网站，点评网站，浏览，浏览，许多，很多，整体评价，整体评价，最高，认为，觉得，饭菜实惠，饭菜实惠，服务周到，评价不高，特别高档，特别高档，高档 고급스럽다. 엄청나게 고급스럽다. 特别高档 이렇게 말이죠. 特别는요 여기서 특별하다가 아닙니다. 매우의 뜻이에요. 얘가 특별하다로 쓰이려면은요 뒤로 가야죠. 형용사로. 非常特别. 이거는 특별하다죠. 매우 special하다. 很特别. 여기서는 이 特别가 很이에요. 很高档 이렇게. 괜찮았나요? 오케이. 자, 도움됐으면 89명이야? 끝내면 안 될 것 같아. 그럼 마무리는 전화 연결로 하자. 전화 한번 줘. 여러분 얼른 한 명만. 나 집에 가야 돼. 전화 줘요.
90명 전화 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기초보다 확실히 수요가 있다. 물론 기초는 이 시간에 안 해봤지만 전화해봐요. 복습 좀 하게. 경선 씨 그래 전화해봐. 서연이는 나랑 맨날 만나니까. 민희 씨도 유나 다 해. 걸어봐. 누구다? 여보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이디 말씀해주세요.
저 고쌤TV입니다.
아유 목소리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자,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근데 선생님이니까 당연히 잘하시겠다.
네.
너무 쉬웠겠다. 그죠?
아, 선생님만큼은 아니죠.
No, no. 지나친 겸손은 no, <laughs> 안 됩니다.
별로다.
자, 선생님, 그럼 우리 학생분들을 위해 도와주세요. 很多 같은 말로 뭐죠?
许多
오케이. 전체적인 평가 시작. 전체적인 평가.
전체적인 평가? <laughs> 잠깐만요.
예.
너무 당황스럽습니다.
괜찮습니다.
선생님,
전체적인 평가. 전체적인 평가가 되게 높아. 제일 높아. 정으로 시작해요. 整体.
整体评价，
아이고 발음 봐라. 와, 다시 한번.
整体评价。
이 집 전체적인 평가가 제일 높아.
这家餐厅整体评价很高。
아, 这家的整体评价很高，最高 이렇게 그죠? 觉得 같은 말로 뭐죠?
认为
아이, 런웨이 서보셨습니까?
아니요, 몸매가 안 됩니다.
아, 저도 안 되는데. 그럼 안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认为그죠?
네.
제 생각에는 고쌤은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我认为 네, 이렇게 하면 잘 외워질 것 같아요.
30kg만 빼겠습니다.
저는 40kg요. 받고 10kg 더.
네.
엄청 고급스럽네. 이 집이 特别高档 발음해 주시죠.
特别高档，
에, 평가가 높지 않아. 评价不高.
评价不 高，
근데 우리 지금 뭐 하는 거야 둘이? 服务周到.
服务周到，
饭菜实惠.
饭菜实惠。
제가 여자 남자 할 테니까 이 집 보고 계시죠? 읽어보세요. 제가 우리 대화문을 예.
아니요, 저 보고 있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목소리만 듣겠습니다.
그럼 这家餐厅真不错 해주세요.
这家餐厅不错，
服务很周到。
服务周到。
是啊，我在点评网站浏览了许多家，这家的整体评价最高。问你的认为那家餐厅怎么样？ 정답은 B. 服务周到. 지금 15분 동안 단어 10개만 부시고 있습니다. 괜찮았나요, 선생님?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황홀했습니다.
학생분들한테 많이 자랑해 주시고요. 전 여기까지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빨리 끝내겠습니다. 스트리밍이 짧아야 많이 봐. 그만할게요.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이 시간에 해야 되겠네. 국룰이네. 再见.